요즘 뱀피르 라이브를 하다 보면은 좀 할 게 없다 말씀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. 뭐 그도 그럴 게 본 캐릭터가 메인캐에 걸려있고 메인캐를 밀지 못하면은 레벨업도 정체가 되고 스펙업을 하기에도 조금 이제 가격이 올라가는 부분도 있고요. 컬렉션 가격이나 장비 가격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비싸지다 보니까 더 스펙업을 하지 못하고 정체되는 구간이 있는데, 그 시간에 저는 지금 이제 이렇게 부캐릭터를 키워보고 있다. 근데 부캐릭터를 키우는 게 꼭 비단 할 게 없어서 키우는 건 아니고요. 별다른 목적성이 있어서 진행을 하는 건데, 그 목적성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, 일단은 제가 이제 오십칠 레벨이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지금 이 스펙, 지금 이 상황으로 하면은 부캐릭터도 아마 백칠십오까지는 크게 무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. 그 백칠십오를 밀게 되면 육십 레벨이 될 겁니다. 어, 일단 육십 레벨이 되게 되면 좋은 건 뭐냐면, 뭐 이번 주에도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네 시간 정도 남았는데 고대공방 이 구역에 가서 뭐 영웅템이나 티 이 장비를 노려서 좀 더 제약 가격이 높은 것들을 파밍할 수가 있겠죠. 그 다음에 재수 좋으면은 스킬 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뭐 한 백 다이아 미만 정도 되지만 그래도 요것도 이제 훌륭한 다이아가 될 수가 있고, 기타 컬렉션, 그 다음에 뭐니뭐니 해도 고급 스킬 북 페이지 요거랑 티 이 악세들, 티 이 악세들도 가격이 나쁘지가 않기 때문에 하여튼 그래서 고대 공방을 더 낮은 구역으로 갈 수 있는 그렇게 될 것 같다. 그 다음에 잡템 영향이 굉장히 좀 커요. 지금 보면은 잿빛 결정, 장신구 파편, 아티팩트 강화서, 마력구슬, 요게 이제 지금 한 캐릭터가 삼십 분 돈 내용인데 한 백 다이아 정도 되거든요. 그러면은 뭐 꼭 두 배는 아니더라도 한 일 점 오 배다 그러면은 한 백오십 다이아 정도 그렇게 벌 수가 있고, 그게 이제 실질적으로 판매된 내역들을 보면은 굉장히 좀 잔잔바리들이긴 한데 이게 다이아의 결정적인 영향을 많이 줬습니다. 제가 영웅을 맞추는데 상당히 좀 도움을 줬던 그런 거기 때문에 일반 던전을 돌리는 것도 상당히 좀 무시를 못한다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제가 이제 부캐릭터를 삭제해야 되느냐 삭제하지 말아야 되느냐, 그거에 대한 답변은 어느 정도 드렸죠. 삭제해서 다시 키우는 거는 최초 삭제 기간이 늘어나기 전 삼 일이나 한 번 늘어난 칠 일까지는 좀 가능하지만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barrack으로 냅두는 거기 때문에 이 키우는 것이 그렇게 로스는 아니고, 언제까지 키워야 되냐? 최소한 영웅까지는 얻을 수 있을 때, 즉 구십 레벨까지는 올려준다, 동반 성장한다, 이제 그렇게 생각하면은 좀 이해가 좀 빠르고요. 그렇지 않고 삭제를 한다 그러면은 십사 일, 이십팔 일, 삼십오 일 굉장히 좀 기간이 길기 때문에 그 시간 동안 일 일 던전 공방을 돌리지가 못해서, 그래서 부캐릭터를 동반해서 성장하는 것은 현재까지는 좀 당연한 전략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, 하여튼 그래서 육십 레벨을 달성하면 이제 그런 공방을 가는 것 외에도 어떤 면이 좋냐면, 지금 한번 창조의 심연 일 구역을 한번 가볼게요. 아직까지는 창조의 심연이나 빛바랜 유산을 일 구역으로 가는 것이 좋은 것이, 여기서 이제 구슬을 주고 구슬의 재화값이 만만치가 않고 또 그것을 갖다 팔아서 다른 장비를 맞춘다거나 아바타를 뽑는다거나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유용해서인데, 아 근데 사람이 겁나 많네요. 자, 여기서 만약에 이제 사냥을 한다 그러면은 지금 보면은 거의 몬스터를 원터치 투터치에 잡고 있습니다. 지금 딜이 조금 모자르거든요. 한 방에 잡을 때도 있고 거의 딸피 남겨놓고서 지금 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, 제가 한 이 레벨 정도만 더 올리면, 그 다음에 뭐 희귀 악세 중에서 딜을 담당하고 있는 거를 조금만 더 올려주면은 아마 원터치가 될 거죠. 그러면은 이 골드 획득량이 더 늘어나고, 이 골드 획득량이 늘어난다는 것은 동시간대에 몬스터를 더 많이 잡는다라는 내용이 되니까, 그렇다 그러면은 만약에 이 수치가 한 일 점 이 배, 일 점 삼 배가 되면 마찬가지로 이런 아티팩트 강화석이나 잿빛 결정 뭐 이런 기타 아이템들 있죠. 이런 것들을 일 점 이 배 정도 더 얻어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어, 왜 그러냐면 이 게임이 레벨 보정은 두드러지게 막 나타나지는 않고 있지만 어느 정도는 있어요. 그러니까 나보다 좀 한참 낮은 몬스터를 치면은 딜이 좀 깊게 박히는 요거는 좀 있고, 그 다음에 플러스에서 레벨업을 할 때마다 특정 스탯, 특히 이제 공격력, 뭐 명중 뭐 요런 수치들이 올라가요. 그 중에서도 공격력 수치가 굉장히 중요한 것은 지금 이런 것처럼 이제 딜이 상승을 하게 되니까, 딜이 상승하게 되면 물론 이 옆에 있는 이분들이 이제 본캐릭일 수도 있고 아니면 부캐릭일 수도 있고 한데, 지금 속도가 굉장히 제가 탁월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아까 사만 육천이었는데 지금 오만 이천으로 늘어났죠. 아마 사만 오천은 어제 기준이었기 때문에, 그렇다 그러면은 어제가 제가 사십오 레벨이었거든요. 그럼 어제보다는 지금 한 십 퍼센트 정도의 성장을 한 거죠. 그런 식으로 파밍 속도가 십 퍼센트 빨라진다. 그러니까 다이아를 십 퍼센트 더 많이 번다. 그럼 다이아를 더 많이 번다는 것은 내가 한 걸음 더 전설에 다가갈 수가 있다. 이제 그렇게 해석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, 그래서 남는 시간에 이렇게 부캐릭터를 좀 키워주면 좋겠다라는 부분이고,
Few moments later.
그 다음에 부캐릭터를 어느 정도 수준까지 키워야 되냐, 거의 본캐 수준으로 키우고 있습니다. 그게 무슨 말이냐면 당연히 뭐 아티팩트나 이런 것들 거래 불가능이 있잖아요. 거래 불가능은 이렇게 가볍게 올려주면 되고, 네, 실패했네요. 네, 마력연구도 거래 불가능이 있으니까 지금 벌써 제가 구 단계, 올 구 단계거든요. 그래서 맞춰주면 되겠고, 규율도 그냥 적당하게 열어주면 좋을 것 같고, 세피라도 조금씩 뽑아줄 생각이에요. 어, 일단 유물 컬렉이 아직 한참 남았기 때문에 유물 컬렉 하다가 좀 분위기 봐서 하나 정도, 아니면 진짜 아니면 요번에 이제 다이아 해가지고 아첼루트 세피라 소환팩 해갖고 여기 하나 열렸어요. 그래서 하나 정도는 얘를 열어줘도 되지 않을까. 그러면은 결국엔 딜이 올라가니까 좀 아깝긴 한데, 아깝다? 아깝다라고 하기에는 부캐릭터가 하는 영향이 좀 커요. 그래서 하나 정도는 얘가 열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요. 그 다음에 뭐 부장품이나 이런 것들도 가능하면 업그레이드를 해주고, 귀속 악세들도 조금씩 업그레이드를 해줘서 어쨌거나 딜이 늘어날 수 있도록, 파밍을 잘할 수 있도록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연구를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특히나 초상화인데요. 초상화 중에서도 우리가 이제 뽑기권을 담당하고 있는 주화들 있지 않습니까? 주화를 뽑기권에서 뽑는 것은 맞는데 일 단계까지는 저는 오픈해줬습니다. 여기가 이제 공방명공이 굉장히 높게 붙어있고, 이게 이제 두 개나 붙어있기 때문에, 그러니까 영원자랑 대군주에 요걸 열어줘서 조금 더 딜을 올려줬다. 그러니까 딜을 올려주게 되면 파밍의 속도가 늘어나고, 파밍의 속도가 늘어나면 결국에는 영웅이나 전설 아바타에 접근하는 가능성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파밍에 좀 중점을 둔, 그렇게 해서 부캐릭터를 지금 잘 운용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스킬에 관련돼서 어디까지 배워야 되냐도 궁금하신데, 기본적으로 골드가 남으면 다 배운다로 원칙을 잡으면 되는데, 이 캐릭터의 특징 자체는 파밍입니다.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제 바이퍼 같은 경우에는 독폭파 같은 경우에는 설치기죠. 그러면은 피해량 육십 퍼센트에 칠 초간 백십 퍼센트. 근데 여러분들 지금 제가 사냥하는 걸 보면은 원터치, 투터치를 다 죽이기 때문에 이 독폭발 스킬을 쓰더라도 피해를 다 줄 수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스킬들은 조금 후순위가 된다 라는 거고, 오히려 이제 범위기 뭐 요런 것들은 한 방에 범위로 딜을 할 수 있으니까 뭐 요런 것들은 설치기여도 쓴다 뭐 요런 개념이고, 하여튼 그래서 단타성 딜들을 좀 위주로 배워주고 딜 상승에 연관이 돼 있는 패시브 스킬 뭐 요런 것들은 올려주되 설치기나 이런 것들은 이제 배우는 게 쓰는 게 이제 후순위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, 그래서 제 생각은 거의 본 캐릭하고 유사한 게 키우려고 합니다. 장비는 또 옮겨줘도 되니까요. 장비는 그렇다 치고 뭐 세피라나 이런 것들을 본 캐릭 수준처럼 올려주기는 조금 어렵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흉내내기를 해서 딜을 올려준다. 그 딜을 올려주는 것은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파밍의 속도가 빨라지게 하기 위한, 그 파밍의 속도가 빨라진다는 것은 결국에는 여러분들의 spec up이라는 것에 기인을 해서, 그래서 저는 지금은 여러분들이 부캐릭을 키워야 될 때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. 특히나 이제 무소과금러 분들은 재화를 계속해서 회전하면서 자체적으로 재화를 벌어들이는 작업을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서 지금 부캐릭이 주는 영향이 적지 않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본캐릭이 막히신 분들은 부캐릭터를 빠르게 키워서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좀 더 육성에 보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부캐 육성에 관련된 영상 좀 빠르게 남겨보고요. 매일매일 라이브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놀러 오시고 좋은 정보 공유했으면 좋겠고요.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무끝이었습니다.